일과 후에 저희 본부장님이 맛있는 저녁 식사를 사주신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식당 이름은 춘업순대국. 여기 이 건물입니다.
이것도 해바라기를 딱 해놨네. 풍수지리학적으로 해바라기가 있을 때 복이 들어온대.
모듬 수육. 먼저 먹어도 될까요, 이거?
먹어.
드세요.
새우젓 주시면 저기 저기 새우젓.
이거랑 새우젓이랑 양파를 올려서 부추 두 가닥. 음.
어, 유튜브에 막 올라와도 돼요?
여기가 머릿고기, 여기가 혀, 머릿고기.
수 있으니까 바로 이제 따갖고 바로
음.
그렇게 막 이렇게 까고 뭐 이렇게 필요 없어요. 이제 바로 따갖고.
연합동으로
순대 곱창전골.
미국하고 협약 맺은 거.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뭐 뭐야? 명태 명태회.
아, 아 좋다. 순떡이 등장입니다. 순떡이.
아,
이렇게 말아
아, 시그니처.
아, 이거지 이거지.
말아줘야.
저 그러면 순떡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순대랑 떡볶이를 같이 해서 순떡이.
그래서 양조장에서 직접 받아온 거에 진짜 맛있는 거야.
어, 주전자 있는.
그런, 예, 그런 술이 맛있는 거예요.
음.
그게 생막걸리인데.
이제 마무리 숭늉입니다. 이것 또한 춘업 순댓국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춘업 순대국 맛있게 먹었고요. 모듬 수육 꼭 드셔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끝. 안녕!